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이비씨 영상뉴스입니다. 평택시가 평택 지제역의 미래형 환승센터 구축 방안을 위해 지역민들과 함께하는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이십삼 일 평택시가 주최하고 평택시 기자단의 주관으로 제십삼 회 소통.상생 포럼이 열리고 평택지제역 미래형 환승센터 구축 방안에 대한 토론이 진행됐습니다. 먼저 개회선언과 함께 정장선 평택시장과 유승영 평택시의회 의장이 평택지제역
미래형 환승센터를
씨 노선 연장도 활발하게 논의되고 있습니다.
미래형 환승센터 사업으로 평택의 미래첨단도시 도약을 바라며 축사를 전했습니다.
미래
이곳은 지금 현재 그 에스알티와 전철만 다니고 있습니다만 곧 케이티엑스가 연결이 되고 그다음에 지티엑스 씨에이까지 연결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그 환승센터가 됩니다. 오늘 나온 좋은 의견들을 저희들이 앞으로 이렇게 우리 미래형 환승센터를 만드는데 그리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그 환승센터로 만드는데 저희가 적극적으로 이렇게 참여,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평택지제역이 평택시 전체적인 균형 발전을 견인하고 미래 교통의 비전을 제시하는 시설로 조성되기 위한 출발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평택시의회에서도 평택지제역 미래형 환승센터의 성공적인 구축을 위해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이날 포럼은 정승환 뉴시스 기자의 사회로 이기영 평택시의회 산업건설위원장, 이윤재 보좌관, 주남석 보좌관, 김왕배 남서울대 교수, 이재곤 평택시 도시철도과장이 패널로 참석해 평택지제역 미래형 환승센터의 합리적인 사업 추진을 위한 실질적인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평택시 도시철도과장 이종원입니다. 먼저 평택 지제역이 바람직 지티엑스 에이, 씨 노선에 대한 평택 지제역 연장에 대한 기술적, 경제적 타당성 검토 결과서를 지난, 아, 금년 상반기에 국토부에 제출하였습니다. 국토부에서는 칠월경, 어, 지티엑스 연장 검토 결과서를 공식적으로 발표할 예정이고요. 우리 시에서는 현재 평택 지제 연장에 대한 긍정적인 결과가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어 이 위원장을 비롯한 패널들이 평택지제역 미래형 환승센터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해 열띤 토론을 벌였습니다.
저희 평택 같은 경우는 워낙 지금 다방면에서 국지적으로 워낙 개발이 지금 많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지금 연계할 부분은 충분히 연계하고 단거리의 이동수단도 충분히 하고 이 주차장 문제도 마찬가지로 복합센터에 기본적으로 저희들이 이제 단거리 같은 교통체증을 좀 유발시키지 않으려면 자전거나 피엠이나 여러 가지 이동수단을 갖출 수 있는 그런 주차장도 좀 변비를 해야 되고.
백화점이라든지 이런 상업시설이 많이 들어오면 승용차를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새로운 또 혼잡 지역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 그 복합 환승센터는 좀 고밀 어떤 용도 지역제를 적용해서 우리는 이제 혼합 용도 지역제라고 하는데 입체적으로 거기 청년주택도 짓고 창업센터도 있고 시청 같은 아니면 뭐 생활복지센터 뭐 이런 공공시설도 있고 또 일부 상업시설도 있고 체육관, 도서관 같은 생활 에스오씨를 하나의 건축물에 수직적으로 이어가지고 교통 수요가 그 안에서 자체적으로 대부분 처리될 수 있도록.
평택 지제역을 중심으로 인근 주거 산업단지 등을 연결하는 미래 모빌리티 서비스 구축 수립을 계획하고 해결 방안을 모색하며 토론이 마무리됐습니다. 한편 평택 지제역은 수도권 광역 급행철도인 지티엑스 에이씨 노선 평택 연장을 앞두고 국토교통부가 지난해 십이월부터 올해 이월까지 진행한 미래 환승센터 공모에서 최우수 미래형 환승센터 사업으로 최종 선정됐습니다.
반도체, 수소, 일자리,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 답 나왔네. 가자.
어딜요?
택시 부르자. 주소는 수소 일 번지.
어? 배차됐다. 어?
수소 일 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
아, 맞다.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
걱정 마세요. 가면 다 있습니다.